일 인당 일회용품 사용량 세계 일 위 한국, 이 중 가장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은 플라스틱입니다.
일단은 일회용품들을 만드는 것들이 거의 석유화학 제품이고요. 그걸 만드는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배출하고요. 우리가 쓰고 나면은 오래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쓰고 버리다 보니까 그 양이, 사용량이 엄청 많습니다.
플라스틱 일회용품은 만들어지는 과정뿐만 아니라 처리하는 과정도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어, 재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거의 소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소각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또 많이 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드는 과정에서도 배출, 많은 어, 환경오염물질이 나오고 그걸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환경오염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 꼭 필요할 때는 써야 되겠지만은 가급적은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생활 쓰레기 발생량과 처리량이 사만 오천구백십이 점 일 톤이 나왔습니다. 이 무게는 아프리카 코끼리 약 오천칠백삼십구 마리의 무게입니다. 그러면 플라스틱 일회용품 사용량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로 이게 내가 써야 됐던 건지를 체크해보고 대안은 없는지 찾아보시고 어, 대안이 있는 것들은 그런 다회용품들을 사용하는 습관들을 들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물병을 사용하게 되면은 많은 양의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일 수 있고, 뭐 종이컵 같은 경우도 내가 컵을, 물병이라든 컵을 가져다니면 굳이 쓰지 않아도 되니까.
우리가 생활 속에서 편리하다고 쉽게 쓰는 플라스틱, 그 종착지는 지구의 멸망일지도 모릅니다.
환경 문제는 개인 개인이 실천하지 않으면은 줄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쓰레기 문제 같은 경우는 어, 발생하는 쓰레기 하나하나마다 어떻게 줄일 것인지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데 관심을 갖고 활동하는 학생들이 있다는 거는 엄청 긍정적인 일이고 막 응원하고 싶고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인류가 지구를 위기에 빠뜨렸으니 지구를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리는 것도 인류가 해야 합니다.